가요.
가자. 이리야, 이리야.
갑니다, 주인님.
이리야, 이리야.
아, 여기서 걸려버리다니. 아,
이리야, 이리야.
갑니다, 주인님.
야, 너는 모자도 인력거꾼 모자다.
아유, 모자도 하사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에따 시원하네. 아, 좋다 좋다.
아, 혼자 타니까 너무 편하네.
어우, 시원해. <laughs> 어우, 야, 자전거 오랜만이다.
그러게.
자전거 좋지, 다리에.
자전거 진짜 오랜만이네.
기아는 없지?
어, 언덕만 안 나오면 돼.
오르막만 없어라, 제발.
언덕만 나오지 마라.
근데 여기는 오르막은 없을 것 같아.
제발.
와, 풍경 좋다.
야, 경치 좋다.
오, 여기 해수, 해산물이다.
우와. 야, 수산시장. 골뱅이.
우와.
그냥 걸어가는 게 더 안 힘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나 이게 더 좋은데?
어? 아, 그래?
<laughs>
편해?
아주 편합니다.
아유, 바람이 부니까 시원하구만.
아유, 더워. 아유, 더워.
아, 시원하다. 바닷바람.
노세야, 힘드냐?
아닙니다.
주인님, 물 한 번만 뿌려주십시오. 복동이 힘듭니다요.
그래.
앞은 안 보입니다. 앞이 안 보입니다요.
그냥 깨우씨, 깨우씨 비싸.
야, 나도 무슨 원래. 가져와라.
아, 여기 있습니다, 주인님.
아니, 무수비가.
준호가 여기 한입 먹었어.
갖고 오너라.
아, 조선시대 저런 주인 만났으면 춘으로 쫓겼겠네.
그 골짜기에 성수 좀 뿌려주겠다.
아유, 똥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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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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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으로 뿌리면 안 됩니다.
노세야, 져라, 지어.
아유, 덥습니다. 그늘이야. 여기는. 아, 아유, 아유.
노세야, 햇빛으로 가라.
혼자는 괜찮아?
아유, 너무 편하지.
어, 진짜?
대희 형은 의상이 오늘 자전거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그래?
일본 할머니.
일본 할머니.
こんにちは.
와타시다. 레몬 먹었더니 와타시다.
아, 아, 아.
자, 이제 오르막입니다.
우와, 오르막이다, 오르막이야.
오르막. Go go go. Go go go.
아이고, 오르막입니다.
오르막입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르막이네.
노새야, 지어라, 지어라.
오!
왜 그래?
오!
와,
왜 그래? 너무 힘들어. 아,
와, 와, 와. 아이고, 못 갑니다.
노새야, 저어라.
못 갑니다. 못 갑니다. 못 갑니다.
그럼 걸어서 끌어라, 노새야.
못 갑니다. 이건 못 갑니다.
노새야, 끌어라.
야, 오늘 준호 다리 운동 되겠네.
주인님.
어서 가거라.
가거라, 서서 타거라, 노새야.
앞에 자전거, 앞에 자전거 조심하거라.
아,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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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laughs> 노새야, 다 왔다. 오오오, 노새야, 미쳤냐?
<laughs> 이 핸들을 놓으세?
노새야, 브레이크를 잡아라, 브레이크를.
아, 아, 주인님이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뭐를?
재밌습니다.
아, 끌어라, 노새야.
아유, 타세요. 앞에 타세요. 그럼 밀어드릴게.
아유,
아유, 아유, 내가 밀어드릴게.
그래, 노새야.
아, 뒤에서 밀겠습니다. 진짜 죽을 것 같아. 뒤에서 밀겠습니다요. 죄송합니다, 주인님.
아이고, 내가 내가 이런 것까지 해드리냐?
죄송합니다.
아유, 노새야.
아유, 아,
아유, 노새야.
아유,
이제 내리막이다.
아유, 아유, 아,
아유. 노새야, 너 안 밀고, 씨.
아, 내리막입니다. 타십시오. 아유, 아유, 타십시오, 타십시오, 타십시오.
자,
아,
감사합니다요.
어우.
아유, 핸들을 놓을 뻔했습니다.
배려심 고맙습니다요.
자꾸 놓으세라고 해서. 아, 이야, view가 예술입니다, 주인님.
우와.
우와,
고생 끝에 view가 옵니다요.
우와, 우와. 이제 핸들을 안 굴려도 됩니다.
채널 S.